자, 이번에는 삼각함수가 포함된 부등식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부등식도 단위 원으로 풀 수 있기는 한데, 부등식은 솔직히 그래프로 푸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실수할 확률도 좀 더 작고. 자, 얘 하나 먼저 예를 들어보면, 자, 코사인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 해를 구하래. 자, x의 범위 항상 체크해줘야 돼. 자, 0 이상 2파이 미만일 때 2분의 1보다 작을 때의 x값을 찾아보라고 했으니까 우리 어쨌든 코사인 그래프 그려봐야 되겠지? 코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는데 2파이 포함 안 되지? 자, 그럼 2분의 1보다 작은 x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요 2분의 1일 때 코사인 얼마야? 60도 3분의 파이 라디안이지? 그럼 얘 여기 제일 볼록 튀어나온 데서 3분의 파이만큼 들어갔으니까 여기 맨 끝에 2파이인 데서 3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여기 3분의 5파이 되겠지? 그럼 지금 3분의 파이랑 3분의 5파이 사이일 때 전부 2분의 1보다 작은 함수값 갖고 있지? 그럼 요때 x는 3분의 파이 초과 3분의 5파이 미만이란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똑같은 건데 코사인 대신에 사인으로 한번 바꿔보자. 자, 사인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의 x값을 풀어 찾아보라고 그랬어. 자, 그럼 사인 그래프 그리고, 자, 2파이 안 들어가니까, 자, 요렇게. 그럼 2분의 1인 점을 한번 찾아봤더니 여기가 2분의 1일 때 얘랑 얘랑 두 개의 점 보이네? 근데 2분의 1보다 작을 때니까 우리 체크해보면, 자, 여기랑 요렇게 들어가지. 근데 자, 0 포함 되지. 0일 때는 2분의 1 미만인 범위에 들어가잖아. 우리 2분의 1인 거 사인에서 30도니까 좌표 평면에 나타내면 6분의 파이. 요 0에서 6분의 파이 들어갔으니까 얘도 이쪽에서 6분의 파이만큼 들어가니까 6분의 5파이 되지? 그 다음에 여기 2파이. 그럼 요때 x의 범위는 0 이상 6분의 파이 미만 또는 6분의 5파이 초과 2파이 미만. 부등호 풀 때 그 x 구간 좀 더 확실히 정확히 살펴야 되고, 그 다음에 포함이 되는지 포함이 안 되는지 잘 체크해서 문제 풀어줘야 돼. 자, 그럼 문제 풀어보면 1번에 sin x는 루트 2분의 1보다 큰 거 물어봤어. 그럼 sin x 우리 그래프 그릴 수 있지? 자, sin x 그래프 그리는데, 자, 그리기 전에 x 범위 2파이 포함 안 돼. 자, 0 sin 그래프 먼저 그리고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지? 그럼 얘보다 큰 구간이니까 얘 포함 안 되니까 뚫어놓고 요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우리 2분의 루트 1일 때 4분의 파이였지. 그럼 요 0에서 지금 4분의 파이만큼 들어간 거야. 이런 이쪽 0에서도 4분의 파이만큼 들어가면 되겠지. 그럼 파이에서 4분의 파이 빼니까 4분의 5파이가 되네. 그럼 x는 4분의 파이 초과 4분의 5파이 미만. 그 다음 2번에는 자, 얘도 치환해서 그려주면 돼. 자, 코사인 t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하일 때야. 근데 지금 x 범위가 0 이상 2파이 미만이니까 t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씩 해준 거지. 그럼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이상 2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주니까 6분의 11파이 미만만큼 그려졌단 얘기야. 자, 그럼 이 코사인 그래프 그려봐. 자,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요렇게. 뭐 실제로는 2파이보다 좀 덜 그려졌겠지? 그 다음에 여기 좀 더 갔어. 자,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하일 테니까 여기 어디겠지? 근데 요거보다 작은 값들이야. 이하인 범위니까 이 부분 체크해 주란 얘기야. 그럼 요때 t값을 찾아보는데 우리 t로 치환했으니까 얘네는 t축이야. 이렇게. 자, 그러면 2분의 1일 때 얼마였어? 3분의 파이였어. 꼭대기에서 제일 볼록 튀어나온 데서 3분의 파이만큼 들어갔어. 그럼 얘네도 요 꼭대기 제일 볼록 튀어나온 데서 3분의 파이만큼, 그럼 여기가 파이니까 얘는 3분의 2파이가 되고 얘는 3분의 4파이가 되겠지? 자, 그럼 t의 범위가 지금 3분의 2파이 이상 3분의 4파이 이하가 됐어. 근데 우리는 x의 범위를 찾아야 돼. 그러면 t는 원래 x-6분의 파이를 치환해 준 거니까 6분의 파이씩 다 더해줘. 그럼 6분의 4, 6분의 5파이 이상 6분의 9파이니까 2분의 3파이 이하. 그럼 x는 6분의 5파이 이상 6분의 5파이 이하. 그 다음 필수예제 20번. 자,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자, 그럼 우리 얘는 보니까 코사인 제곱 사인이 같이 있어. 그러면 코사인 항상 붙여줘야 됐지? 그러면 2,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는 0보다 작아. 자, 헷갈리면은 치환해서 풀어도 되고 안 헷갈리면 그냥 여기 사인 그대로 놓고 문제 풀어도 상관없어. 그럼 우선 치환을 해줄게. 그럼 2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3t는 0보다 작아. 그러면 우리가 익숙한 2차 부등식 나왔으니까 이항시킨 다음에 얘는 0보다 작아. 자, 2차 부등식 정리해주면 자, 2t-1, t 플러스 2는 0보다 크대. 그럼 우리 작은 것보단 작고 큰 것보다는 컸지?
헷갈리면 항상 2차 함수 그려가지고 문제 풀면 돼. 그러면 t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t는 2분의 1보다 커. 근데 우리 요 t가 지금 누구를 치환한 거야? 사인을 치환한 거지. 근데 사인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는 그냥 버려. T가 2분의 1보다 큰 거, sin x가 2분의 1보다 큰 x 범위 찾아주면 돼. 그럼 sin x 그래프 그리고 2파이 포함 안 되니까 뚫어놓고 그 다음 2분의 1보다 크다고 그랬어. 그럼 여기 2분의 1, 여기, 여기, 요 부분이란 얘기지. 그러면 사인에서 2분의 1인 거 6분의 파이. 자, 0에서 6분의 파이 들어갔으니까 요쪽 0에서 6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6분의 5파이가 되지? 그럼 x의 범위는 6분의 파이 초과 6분의 5파이 미만이란 얘기야. 자, 그 다음 2번에는 제곱도 보이는데 이 제곱에 있는 각이 뭔가 조금 복잡하네? 간단하게 고쳐야 되겠지? 각 변환해줘야 돼. 자, 우선 얘만 따로 써줄게. 코사인 제곱 x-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가 앞에 있으면 니네 각 변환하기 편하겠네? 그럼 자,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요렇게 고쳤는데 제곱이니까 사실 부호 크게 안 봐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코사인은 음각이 나오면 무조건 뭘로 바꾸라고? 플러스로 바꾸라고 그랬지? 플러스로 바꿔주고 2분의 파이 나오면은 코사인 뭘로 바뀐다고? 사인으로 바뀐다고? 그럼 얘네는 사인 제곱 x가 되지. 그러니까 어차피 제곱이니까 부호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돼. 어차피 플러스일 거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1사분면이지. 그럼 1사분면에서는 항상 플러스였어. 그래서 사인 제곱 x가 됐어. 자, 그러면 함수식, 그럼 부등식 다시 정리해주면 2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대. 자, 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되지? 그 다음에 치환해서 식 전개해주니까 2 마이너스 2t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대. 자, 이항시켜준 다음에 2차 부등식 풀어보니까 2t제곱 마이너스 t는 0보다 작은 게 나와. 그럼 t, 2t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으니까 그럼 부등식 풀었더니 t는 0보다는 크고 2분의 1보다 작지? 그럼 우리 코사인 x의 범위가 0보다는 크고 2분의 1보다 작단 얘기야. 그럼 우리 코사인 그래프 그려서, 자, 얘네는 범위가 지금, 자, 얘네는 주어진 범위가 0 이상 파이 이하야. 그럼 코사인 그래프 다 그릴 필요도 없겠지. 자, 반토막만 요렇게 그려. 파이 포함. 자, 요렇게 그리고, 자, 0 초과 2분의 1 미만이니까 요렇게 되겠네.
그럼 코사인에서 2분의 1인 거 우리 얼마였어? 60도 3분의 파이 0일 때는 2분의 파이. 그럼 x의 범위는 3분의 파이 초과 2분의 파이 미만이 돼. 자, 필수예제 21번에 2차 방정식 관련된 문제들이야. 자, 1번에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진대. 그럼 허근은 판별식이 0보다 작단 얘기지. 그럼 요 지금 얘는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자, 판별식 4분의 d는 0보다 작으면 되겠네. 그럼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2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으면 된대. 어? 고쳐서 쓰고 보니까 그냥 삼각함수가 포함된 부등식이야. 자, 그럼 요 부등식 풀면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보다 지금 커야 돼. 그럼 코사인 그래프 그린 다음에 2분의 1보다 작은 범위 찾아야 되는데 문제에서 0 이상 파이까지 그래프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절반 그려놓고, 자, 2분의 파이 초과, 2분의 1 초과야. 그럼 2분의 1보다 큰 거 여기 부분. 근데 얘는 2분의 1 초과인 범위에 당연히 들어가지. 1이니까 2분의 1일 때 우리 3분의 파이였어. 그럼 세타의 범위는 0 이상 3분의 파이 미만이야. 자, 삼각함수 부등식 풀 때는 꼭 그 부등호가 뭐 등호가 없다고 해서 꼭 전부 다 등호가 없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범위 꼭 잘 체크해줘야 돼. 자, 그 다음 이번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대. 그럼 얘네도 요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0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붕 떠 있는 걸로 봐야 되잖아. 그럼 얘도 결국에는 1번이랑 표현만 다를 뿐 얘네도 허근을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도 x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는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절반의 제곱 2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ac 루트 2 마이너스 3 루트 2 코사인 세타 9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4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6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아야 된대. 그럼 얘네는 자, 사인 제곱 세타 또 바꿔야 되겠지? 그럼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지. 그럼 얘네는 4 마이너스 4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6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고, 전부 다 2로 나누면서 이항 시켜볼게. 이번엔 치환 안 하고 풀어볼게. 그럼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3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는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인수분해해서 풀어주니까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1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는 0보다 커야 되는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2보다 커야 되지. 근데 코사인 2보다 큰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은 얘는 또 버려버리고, 자, 여기 부등식만 풀면 된다는 얘기야.
그럼 또 코사인 그래프 우리 그려주고, 자, 코사인이 이번에는 0 이상, 이 세타의 범위가 0 이상 2파이 이하니까 코사인 그래프 하나의 주기까지 여기 딱 정확히 그려주고, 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구간이니까 여기, 여기, 요 사이가 되겠네? 그치? 그럼 코사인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찾을 때는 2분의 1 이용해서 찾아야겠지? 그럼 우리 2분의 1일 때 3분의 파이였지? 자, 꼭대기에서 3분의 파이 들어갔어. 그럼 또 여기 요쪽 아래쪽에 있는 요 꼭대기 가장 튀어나온 데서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3분의 2파이, 여기는 3분의 4파이. 그럼 만족하는 세타의 범위는 3분의 2파이 초과 3분의 4파이 미만이란 얘기야. 자, 삼각함수의 방정식, 부등식 풀 때는 그래프 잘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면 돼. 그래프의 대칭성들을 이용해서 값 꼼꼼하게 잘 찾아주면 크게 어렵지 않을 거야.